자, 지금 시간이 2022년 12월 23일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전 9시 3분. 코스피200 지수. 월봉은 뭐 거래량은 의미가 없어요. 지금 49.72%니까 월봉의 거래량은 뭐 딱히 의미 없다. 아직도 하단선 안 찍었습니다. 예, 뭘 하고 싶은지 잘 모르겠지만 안 찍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예, 그래서 내려갈 공간이 있다는 거죠. 예, 찍지 않았다라는 거는 내려갈 수 있다. 예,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월봉은 매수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오르든 내리든 지금 위치에서 거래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런 게 무의미하다는 거죠. 예. 매수 가치가 아직 없으니까. 지금 오늘 빼면 이제 4거래일 남았는데, 4거래일 남았는데도 아직도 안 찍어요. 매수가를. 그건 매수 기회를 주지 않겠다라는, 저는 그런 의미라고 생각해요. 매수 기회를 차라리 주면 반등이라도 나올 수 있는데 매수 기회 자체를 안 줘버리니까 뭐 할 게 없는 거죠. 그렇다. 할 게 없는 거죠. 주봉. 주봉 보시면 다시 내려왔어요. 어제 상단선까지 갔다가 마치 상승할 것처럼 폼을 잡았는데, 예, 도루묵 돼서, 예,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어디까지 빠지나 봐야죠. 맥스로 빠지면 여기까지 보여요. 여기 300. 예, 그러니까 오늘 진짜 심하게 빼면 300까지 내릴 수 있는데, 예, 그건 어디까지나 기대치고요. 예, 기대할 수 있는 최대치가 300이라는 거지, 예, 거기를 간다 뭐 이런 뜻은 아닙니다. 갈 수도 있는 거지. 갈 수도 있다. 간다가 아니라. 이대로 다음 주가 시작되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눌러요. 예. 그렇죠? 바로 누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 304.2 정도 되면 매도예요. 그러니까 이대로 끝나면 하방이 절대적으로 유리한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려서 끝나면 야, 싸다, 이거 매수해야지, 그러면 안 돼요. 예, 싼 거 아니에요. 더 싸질 거예요. 예, 더 싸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매수 생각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이대로 끝나면 안 좋은 거다. 일봉, 뭐 일봉은 답이 없습니다. 위아래 다 답이 없어요. 자유로워요? 자유롭습니다, 이건. 예. 오늘이 1구간이에요. 1구간. 고저종 1이죠. 예, 다 내려갔잖아요. 그쵸? 오늘 같은 날이 하락하기 좋은 날이에요. 고저종이 1구간이니까 고가 투자 심리도 저가 투자 심리도 종가 투자 심리도 다 내려갔어요. 예. 저가 깨졌고 고가는 넘기 힘들고 종가도 제가 보기에 되돌아가기 힘들어요. 미국 증시가 많이 내려서. 그래서 오늘은 딱 하락하기 좋은 날이다. 날짜도 잘 골랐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중간중간에 1구간을 이렇게 끼워놨잖아요. 예. 상방으로 완전히 돌지 못하게 몇 개를 이렇게 끼워놨어요. 그래서 어쨌든 나름 성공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선물 월봉 안 찍었죠. 하단선 안 찍었어요. 예. 주봉 지금 내려와서 음봉이고 보시다시피 상단선 미친듯이 내려옵니다. 다음 주에 오늘 미국 증시 못 오르면 계속 누르겠다는 얘기예요. 계속 누르겠다라는 뜻입니다. 여기도 저가 깨졌죠. 일봉은 자유롭다. 보통 이제 저가 깨진 봉은 매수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저가는 아직 코스피도 안 찍었어요. 내려왔죠. 똑같습니다. 찍어 눌러요. 다음 주가 되면 찍어 누른다. 오르지 못하면 답이 없는 거죠. 네, 오늘 기관이 열심히 방어하네요. 네, 기관이 어떻게든 배당락 챙겨 드시려고 그러는 건지. 네, 일봉 답 없습니다.
코스닥, 어우, 없어요. 아직도 하단선이 없어요. 예. 볼 게 없겠죠. 저가 깨졌고, 이거 다음 주에 내려올 거예요. 예, 여기도 내려오는데 좀 덜해요. 코스피가 훨씬 심해. 코스피는 위 다 틀어막아 버렸어요. 갭하락 나왔으니까 이제 끝이죠. 예, 끝이다. 오늘은 주식 근처도 가지 않는 게 상책이다. 예, 매수는 다음 주 시가나 보고 할 수 있을지 여부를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은 아니다. 어제 매수하신 분들 별로 기분 안 좋을 거예요. 자, 개인이 302억 매도하고 외국인이 269억 매도하고 기관이 599억 매수해요. 아, 그쵸? 예. 참, 예, 기관이 열심히 막고 있어요. 외국인이 선물을 658억 매수합니다. 외국인은 무포예요. 무포. 선물 무포, 뭐 현물은 와리가리, 뭐 이런 거죠. 자, 돈으로 보면 이제 이해 안 되는 거잖아요. 뭐 거의 돈을 쓰질 않고 있으니까 힘이 하나도 없는 거죠. 위쪽으로도 아래쪽으로도 힘이 없다 라고 보여집니다. 예. 3일봉 보여드릴게요. 3일봉. 별걸 다 보죠. 예. 보세요. 상단선 내려왔잖아. 어제 올라간 거 다 토했죠. 그래서 이렇게 상단선이 발달돼 있으면 일단 오르든 내리든 매수 안 하는 게 상책입니다. 상책. 자, 이거 일목이죠? 일목. 예. 안 찍었어요. 안 찍었어요. 301.56. 여기 와야 돼요. 선물이 아니라 코스피 200이 와야 된다고요. 301.56. 지금 얼마냐? 303.84. 예. 올라가봐야 소용없다는 얘기죠. 찍어야 돼요. 여기를 찍어야 올라갈 수 있어. 예. 여기 안 찍으면 올라갔다 또 떨어져. 예. 결국에는 찍고 내려갈 수도 있지만 찍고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안 찍으면 이제 올라가는데 상당히 힘들 거예요. 어차피 301.56은 찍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일목 공부하면서 놀란 게 대단하다. 어떻게 저렇게 됐다고 해서 봉이 실제로 그렇게 움직이지? 예.
그게 놀라워요. 그래서 이걸 만드신 분은 진짜 대단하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 거죠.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지? 그래서 일단 301.56은 간다고 봐요. 뭐 지금 미국 증시가 내렸다라는 거는 그렇게 가겠다라고 밖에는 저는 해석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일단 주식은 매수하지 않는 게 좋고, 301.56을 간다는 얘기는 더 내린다는 얘기잖아요. 음봉 난다는 얘기고, 그러면 주봉이 더 망가진다는 얘기라서 글쎄요, 주식 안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번 주에 301.56 밑에서 마감하면 다음 주 상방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